에스이씨가 일월 오일 오늘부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폭스 비즈니스가 각종 소식통을 인용해 에스이씨가 일월 사일부터 늦어도 십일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사들에게 승인 여부를 통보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기사화가 되어 있던 에스이씨의 일월 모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거부할 거라는 찌라시는 거짓 찌라시라는 게 기정사실화된 건데요. 물론 아직 승인이 될지 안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지만 적어도 미리 나온 기사는 가상화폐판을 흔들기 위한 일종의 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연 에스이씨가 이티에프를 승인할 것인가? 이것이 현재 최고의 관심사일 텐데요. 현재 에스이씨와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전세계 각종 글로벌 자산운용사로부터 굉장히 거대한 압박을 받고 있다며 이번 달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가상화폐판의 황금기가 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투자 플랫폼 일드앱의 최고 투자자인 루카스 키엘리는 리서치 기업 매트릭스포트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부 전망은 가볍게 무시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 비트코인과 리플 등 가상화폐판을 뒤흔들던 승인 거부 예상 찌라시는 작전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저 역시 기존 영상을 통해서 가짜 찌라시고 개미털기를 위한 작전 세력의 움직임이다 라고 강조했었는데요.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인 케빈 스베스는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가격 모멘텀을 영부터 백까지 척도로 측정을 할 시 삼십 이하는 과매도 그리고 칠십 이상은 과매수 상태라고 지정을 했는데요. 이번 가상화폐판이 크게 요동치던 그 순간에도 알에스아이의 지표가 칠십 선을 상회하고 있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내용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누군가 거대한 자금을 움직이는 집단이 거대한 물량을 담고 싶은데 지금의 가상화폐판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전체적으로 우상향 중이라 거대한 물량을 한꺼번에 담기가 어렵고 또 한꺼번에 담는다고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혹은 갑작스러운 자금 유입이 일어나게 되면 여기저기서 파리가 꼬일 수 있으므로 가상화폐판을 한번 크게 흔들고 그 흔들림 속에서 토해져 나오는 물량을 한꺼번에 받아먹기 위해 이런 쇼를 한 게 아닐까 싶네요. 물론 아직 확정된 것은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상황의 모든 정황을 보았을 때 이티에프는 사실상 승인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움직임을 발판으로 비트코인과 리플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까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날이 머지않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미국의 변호사 존 디튼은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얼마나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보호하지 않는지 폭로하겠다며 그에 대한 모든 증언과 자료는 본인이 준비할 테니 목소리를 모아달라고 이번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게 전했다고 하죠. 세상의 모든 칼날들이 에스이씨를 향해 있습니다. 이제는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열매가 머지않았다는 거죠. 리플은 이미 좋은 결과 행복한 미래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도 사람이고 구독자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내심이라는 게 무한할 수 없고 기다림 자체가 다소 지겨울 수도 있겠죠. 기다림의 과정에서 다른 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걸 보고 있자면 리플을 믿기야 하겠지만 그런 수익들이 부러운 건 사실일 테니까요. 물론 구독자님들도 알고는 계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세력들의 장난질이고 내가 저 급등하는 코인을 들어갔다고 해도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 세력들에게 당해 물량을 대신 떠받아줬을 수도 있다는 걸요. 하지만 그럼에도 누구나 상상은 할 겁니다. 세력들이 치는 장난질을 이용을 해서 막대한 수익을 보는 상상을요. 물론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 역시 아실 거예요. 실제로 현실은 한국의 코인 시장은 아직 이렇다 할 보호법이 없어 정부에서 제대로 보호를 해주지 못하는 상황이고 검찰과 금융당국 역시 단속 권한이 없어 속수무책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해외 시세 조작 세력까지 가세를 해서 국내 시장 제도의 허점을 노리고 막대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기도 했다고 하죠. 대표적으로 얼마 전에 팔백 퍼센트가량이 상승을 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실제로 시세 조작 세력이 계정 수십 개를 이용을 해서 코인을 자기들끼리 사고파는 자전거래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을 본다라는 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요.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의 영원한 코인 동반자, 구독자님들의 코인 안전운행을 책임질 김기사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 국내에서 비밀리에 활동 중인 조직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조직이 현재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인데요. 탑시크릿이라는 방입니다. 안내 문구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보자면 백 퍼센트 회원제로만 진행이 되고 있고 해외 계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만 하며 유출 시에는 평생 블랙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기 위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구독자님들에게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일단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봐볼게요. 제가 차트랑 비교해가면서 보시라고 일부러 텔레그램 방의 내용을 캡처해왔는데요. 제가 볼 수 있는 내용은 유월 이십일일부터였고 이날 스토리지라는 종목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쯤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이 꼭대기에서 두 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 다음 종목은요.
칠월 팔일에 공유가 된 스토맥스라는 종목인데요. 대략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약 삼 점 오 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팔월 십구일에 공유가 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 종목 낯이 익죠? 아까 기사에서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종목인데요. 탑시크릿에서 진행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팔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스토리지, 스토맥스, 사이버커넥트 이외에도 구월 일일에 공유가 된 하이파이, 구월 십사일에 공유가 된 룸 네트워크, 시월 이십일에 공유가 된 아크코인, 십일월 오일에 공유가 된 시빅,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에 공유가 된 블럭까지. 텔레그램방에서 나온 코인들이 적게는 두 배에서 많게는 일곱 배까지 상승한 걸 볼 수 있죠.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던 이런 세상이 존재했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놀랍더라고요. 이 방에 입장을 하고 나니 왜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내가 모르게 움직이고 잡을 수가 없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훑어보니 한 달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의 코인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드디어 나도 인생 폈구나, 앞으로 일 안 하고 이것만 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아했지만 솔직히 저를 그간 믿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을 도저히 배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구독자님들에게 이 텔레그램 방에서 나오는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십이월 사일 이후에 공유를 해드렸던 이 코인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코인은 바로 벤치였는데요. 그 당시 문자를 넣어주신 분들에게 모두 벤치를 넣어드렸고 세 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저 김기사를 믿고 문자를 넣어주신 수많은 구독자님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낸다면 구독자님들 분명히 저 김기사에게 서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공개가 된 코인을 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공유가 되었고 일월 칠일부터 매수기간 십사일부터 수익 청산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적혀있는 목표 수익률이 무려 육백 퍼센트였습니다. 이 코인 구독자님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공유해드릴게요. 거대한 움직임에 함께 탑승해서 큰 수익 봐보자고요. 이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구이 일오오공, 공일공 오칠구이 일오오공 이 번호로 알아보기 쉽게 숫자 삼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국내 최상위 집단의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정말 너무나도 어렵게 얻은 정보니까 꼭 문자 삼 보내셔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를 공유해드림에 있어 비용 청구나 유료 전환 등 금액 요구는 결단코 없으며 문자를 보내주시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답변을 주는 시스템을 활용 중이라 숫자 삼이 적혀있지 않으면 에이아이가 인식을 하지 못하니까요. 반드시 숫자 삼 적으셔서 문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이 만족스러우실 만큼의 수익을 챙겨가시고 그로 인해 저 김기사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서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찾아와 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독자님들의 안전운전을 책임질 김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